심바, 안 나올 거야? 비닐에서? 이거 줬는데 이 비닐에는 안 들어가고, 응? 이 작은 비닐은, 응? 큰 비닐에 들어가가지고, 응? 이제 안 나올 거예요? 이건 안 들어갈 거야? 안 나올 거야? 그래서 잘 거야? 아이고, 응? 웃긴다 너희. 자리 잡았네. 졸려? 자. 졸려? 잘 거야? 심바? 거기서 잘 거야? 아이고 졸려. 나오지도 않을 거야. 심바, 안 나올 거야? 자, 자, 자. 아이고, 환장하겠다.